안녕하세요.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홍도화를 올려볼까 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구경하세요. 여기는 절구통입니다. 지금 카틀레아를 여기에 뿌리 내리라고 <clears throat> 물 위에 그 물 받쳐 가지고 올려놨다가 사진 찍는다고 제가 이러고 있네요. 음, 홍도화를 따서 이 물 위에 한번 띄워봤습니다. 오롯이 한 나무, 이게, 이게 한 나무 전체적이고, 또 요거 음, 정말 이쁩니다. 아직까지 만개를 안 해서 이게 가장 많이 피었을 때 찍어야 되는데, 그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일찍 핀 거는 꽃색이 이제 좀 연해지면서 이렇게 질라하고, 이제 지금 피는 것도 있고 봉우리를 이렇게 맺어서 피는 것도 있고 그렇네요. 이걸 예쁘게 이 가지를 잘라주고 거름도 하고 이러면 이게 정말 풍성하게 예쁘게 피는데, 저 보세요. 심어놓고 뿌리까지 들라도 저 흙도 채워주지도 않하고. 제가 밑에서 크게 잡아서 찍어 봅니다. 이거 지금 묵은 이 죽은 이게 있는 거는 송엽국이거든요. 이게 월동이 된 상태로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게 이제 꽃이 피면 밑으로 처지면서 이쁜데 장마 때는 또 많이 죽더라고요. 지금 가보면, 가면서 한번 찍어 볼게요. 홍도 그 대나무로 울타리를 저렇게 엮어서 해놨습니다. 제가 사진 찍는 기술이 없어 가지고 이렇게 휴대폰을 손으로 잡고 하니까 흔들려서 여러분들은 좀 보시기에 불편할지 모르겠네요. 우리 현수막 멸치 액젓 판매. 지금 비파나무입니다. 이쪽은 좀 개화가 느리네요. 더 빠를 줄 알았는데. 그리고 나무들이 좀 무성하지를 않아서. 이게 이제 끝입니다. 홍도화 울타리 끝. 보세요. 저희 집 홍도화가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. 오늘이 삼월 십팔일, 삼월 십팔일 이렇게 피었습니다. 그래서 이 꽃이 얼마나 오래 가는지 제가 이 날짜를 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 보려고 날짜를 들먹였습니다. 이렇게 이제 개화 기간이 얘가 짧은 게 이제 단점이죠. 이게 이제 한창 꽃이 필 때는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? 그리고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해서 다 질 때까지 한 달 가까이. 그러니까 뭐 오롯이 꽃이 피어 있는 거는 열흘에서 보름 그거 사이입니다. 그냥 벌써 이렇게 이게 십팔 일 날 피기 시작했는데 벌써 이렇게 잎이 나잖아요. 그러니까 별, 그렇게 꽃이 오래 가지는 못합니다. 예쁘긴 합니다. 울타리에 심어 놓으면. 이건 저희 하단에 한 그루 서가 있는 홍도화입니다. 아직 많이 안 피었습니다. 나중에 활짝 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꽃잔디, 꽃잔디 하단 위에 이렇게 한 그루 심었습니다. 이, 이 꽃이 꽃잔디하고 비슷하게 피더라고요. 근데 올해는 이 홍도화가 좀 빨리 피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수선화가 앞에 있고 꽃잔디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홍도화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